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돼지갈비 양념 소스입니다. 이건 바로 판매 가능하고요. 맛나게 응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님, 돼지갈비의 색을 먹음직스럽게 내주기 위해서 자, 카라멜 색소를 조금 첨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라멜 색소가 싫으신 분들은 노두유를 응용하셔도 되고요. 노두유가 싫다면 이것저것 다 빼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카라멜 색소는 4g 정도만 계량해서 믹싱볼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강판이에요. 양파는 곱게 갈아갖고 25g 정도만 준비하셔갖고 양념에다가 같이 혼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도 여기다 갈아줄 거예요. 강판에 갈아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 강판에 갈은 양파도 25g 정도 넣어주시고요. 백설표 갈색 설탕이에요. 황설탕, 자, 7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돼지갈비 사 먹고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살짝 단맛이 좀 강화되는 거. 자, 그게 싫다 하신 분들은 조금 줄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판에 갈은 배예요. 자, 강판에 갈은 배도 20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주존에서 나온 생강 분말가루예요. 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나는 생강 분말가루가 없다 하신 분들은 생강즙을 조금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CJ에서 나온 쇠고기 다시다예요. 자, 2g 정도만 첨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표는 아주존이고요. 자, 후춧가루는 1g 안 되게끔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상 제품 업소용 미원이에요. 자, 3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가정집에서는 미원이 싫다 하신 분들은 가감히 빼고 하시길 바랍니다. 자, 방앗간 참기름이에요. 자, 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참기름이 좋은 게 들어가야지 아주 고소한 냄새가 나요. 그리고 간마늘은 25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오늘 이거 돼지갈비 양념 잘 알아놨다가 나중에 캠핑 가셔서 드셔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정말 맛있다고. 이거 판매해도 되는 그런 양념 소스니까요. 잘 응용하셨으면 해요. 자, 부천표 몽고 진간장이에요. 자, 진간장은 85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세요. 다 집집마다 쓰는 간장들이 많아요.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은데, 자, 오늘은 부천표 몽고 진간장을 써봤습니다. 돼지갈비 양념 소스 만드는 방법도 여러 가지예요. 자, 오늘은 끓이지 않고 그냥 바로 양념을 만들어서 재우는 양념 소스예요. 다음에 양념이 물엿이 들어갈 건데 1차로 먼저 양념을 잘 풀어주세요. 물엿이 같이 들어가게 되면 엉켜갖고 잘 풀리질 않으니까요. 잘 풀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또 양념을 해볼게요. 자, 코카콜라예요. 자, 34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돼지갈비 양념 소스는 이거 숯불용이에요. 팬에다가 굽게 되면 달아지거나 또 짜질 수가 있거든요. 그 대신 만드는 요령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나중에 조리할 때 영상 잘 참고하셨다가 맛나게 해서 드셨으면 합니다. 정숫물이에요. 자, 물은 450g 정도만 계량해서 같이 잘 혼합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맛있게 잘 나왔나 한번 간을 볼까요? 자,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이거 완전히 숯불에다가 고기 재갖고 그냥 구워서 먹으면 참 맛있을 것 같아요.
Very good. 딱 좋아요.
돼지갈비가 준비가 안 됐어요. 그렇다고 지금 포를 떠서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자, 불고기용으로 목살을 갖다 준비해봤어요. 자, 3등분을 내갖고 양념에다가 한번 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살은 600g 정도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돼지갈비나 목살을 포를 떠갖고 0.5cm에서 1cm 미만으로, 자, 포를 떴을 때는 만 하루 정도 냉장 숙성하면 되겠지만은 오늘 불고기용이기 때문에 딱 1시간 정도만 양념을 재운 다음에 한번 팬에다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코로나 이제 풀렸으니까 야외로 많이 놀러 가실 텐데요. 이 양념 소스만 준비하셨다가 고기 두껍게 말고 이렇게 불고기용으로 썰어서 가져가셔갖고 바로 양념 숙성하셔갖고 나중에 그릴이나 숯불에다가 이렇게 구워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갈비 소스에다가 목살을 1시간 정도 재웠고요. 자, 불은 중불이고요. 자, 팬에다가 양념 소스를 조금 털어 주신 다음에 자, 팬에다가 한 4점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집에서 팬에다가 구워 드실 때는 난 단게 싫으면 좀 설탕을 아까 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나중에 양념물에 졸아들기 시작을 하면 조금 달아져요. 일반적으로 돼지갈비가 조금 달다고 해도 지금 팬에다 구웠기 때문에 더 달아질 수 있기 때문에 설탕을 좀 가감하셨으면 하고요. 지금 맛연사는 지금 설탕을 그냥 그대로 해서 지금 구워서 먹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정말 맛있게 구우는 방법은 자, 요렇게 양념이 쫄아갖고 꾸덕꾸덕 해지려고 할 때 자, 타지 않게끔 노르스름하게 진하게 구워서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좀 훈연을 해서 연기가 조금 고기에 배야지 정말 풍미가 더 좋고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 오늘 팬에다 좀 보여드리는 게 정말 아쉽네요. 정말 그렇다고 해서 정말 빠지지 않는 양념이니까요. 요거 하나 꼭 인생 레시피로 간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꼭 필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님, 아.